천천히 오셔, 천천히. 여기는 서호 동동다리. 야, 너무 멋지시다. <laughs> 노래 한번 하시지, 어머니. <laughs>
말씀드린 대로 내일이 좀 중요한 게 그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의회 지도자.
아, 잘 썼어요. 한 번 더.
잘 안 되마.
어?
잘 안 돼.
젊은이들이 좀 많이
아니, 그래도 처음 쓰는 거 치고 그렇게 쓰면 엄청 잘 쓴 거예요. 이거 봐봐.
제일 중요한 것은 이 60억을 어떻게 지금 자금, 이 60을 살 수 있었던 자금의 출처가 어디냐. 자금 출처를.
참 들고 갔다가 뭐 사갖고 가다가 그때는 이제 전부 다 구멍가게가 세워졌을게.
지도장이 커버렸어요.
구멍가게에서 지도 아주머니들이 소주를 그때만 해도 이제 아니 그 금방 말로 딴쓰라는 거야. 딴 한 병씩 시험을 해갖고 그러면 그때는 뭐 안주가 뽀빠이가 딱 소주를.